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흐름로또 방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벌써 한 주가 지나갔는데 어떻게 한 주 잘 보내셨나요? 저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원래는 월요일날 방송을 켜야 되는데 자꾸 이제 화요일날까지 좀 밀리가 좀 됐습니다. 요 점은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 아마 다음 주부터는 다시 정상적으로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날씨가 너무 덥고 갑자기 또 비가 한번 왔죠. 그러고 난 다음에 또 습해갖고 그런지 또 덥고, 이럴 때일수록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더위 안 드시게끔 진짜 물 많이 좀 챙겨 드시고, 그리고 더우니까 운전하시는 분들은 또 안전운전 해주시고, 네. 그럼 네, 1180회 결과가 나왔는데요. 2월수가 이제 두 수가 나왔어요. 네, 18번하고 이제 40번. 네, 그리고 이제 돈끝도 없고 연번도 없고 좀 고루고루 해서 네, 2월수가 두 수가 나오면서 그렇게 됐고, 뭐 그렇다고 해서 네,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은 포기하지 마시고 네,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이번 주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 방송을 시청하신 분, 시청하지 않으신 분, 1180회 당첨되신 분이 계시면 우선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본 영상은 재미로 시청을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번호 선택은 이제 본인의 몫입니다. 네, 여기 나와 있죠. 선택은 본인의 몫. 네, 제가 여기서 방송에서 해드리는 거는 예측 방송인 거지 이제 고정수가 아니라는 점. 그래서 그 번호로 혹시나 이제 챙겨 가셨는데 당첨이 되면은 좋은 거고 저한테 보상이나 어떠한 것도 안 해주셔도 되지만 원망이나 악성글은 자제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1180회 제가 이제 예상 추천 번대에서 네, 2, 3수 나오는 거에서 이제 뒤에 장에 다시 보여드릴 건데 18번, 37번, 40번 그래서 3수가 출연을 했고요. 네. 그리고 지금 이제 본 방송 시청에 앞서 구독 및 좋아요, 지금 이제 구독자 수가 점점 줄고 있습니다. 이유는 뭐 제가 방송 콘텐츠나 이런 거에서 지난 그리고 또 1회로 바뀌면서 그리고 콘텐츠 자체가 좀 깔끔하지 않고 엑셀 로우 데이터로 보여주더라 보니까 시청하시는 분들이 조금 다소 애로사항이 있어서 떠나시는 게 아닌가. 근데 아직 좀 그래도 뭐 2000분 넘게 계시죠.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방송을 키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 점은 좀 이해 좀 해주시고, 네, 혹시나 새로 제 방송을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은 구독 및 좋아요 무료연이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제가 아직 유튜브 멤버십 가입 계속 고민 중에 있습니다. 이거를 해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그래서 결정이 되면 조건에 맞게 제가 오픈을 해드릴 테니까 가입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세한 거는 제가 뭐 오픈을 하거나 방송에 미리 언급을 해드릴 테니까 우선적으로는 그냥 기존대로 방송 시청해 주시면 될 듯 합니다. 네, 우선은 제 방송을 처음 듣는 분이 계실 수 있으니까 짧게 하겠습니다. 일요일부터 화요일까지 추천번대, 끝수, 궁, 호기별 당첨번호 진행을 하고, 요거는 이제 멤버십 대면 할 거고요. 조합 발송 진행하고 있고, 지금 멤버십 회원 모집하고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궁금하신 거는 문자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아직 1호기죠. 1호기 뭐 연번, 3연번 나온다는데 아직 안 나왔고, 동구수도 네, 나오는 건 있었는데, 근데 구간별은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네, 구간별은 지금 잘 되고 있으니까, 그리고 2월수도 지금 다 잘 2월 되고 있어요. 네, 다 똑같은 건 아니지만 참고용으로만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매주 보여드리는 건데, 네, 1180회 당첨 번호가 나왔죠. 6, 12, 18, 37, 40, 41. 아직 43번이 아직 안 나왔습니다. 네, 이번 주에 나올지 다음 주에 나올지 그건 잘 모르겠고, 18번은 나왔네요. 네, 제가 표기를 못한 것 같습니다. 네, 18번은 나왔고요. 그래서 많이 나온 수, 아직 안 나온 수에서 나올 수도 있는 수, 이렇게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난 회차 복기 짧게 하고 가겠습니다. 6번, 12, 18, 37, 40, 41번, 보너스볼 3번. 그래서 지금 저희 추천 번대에서 나온 수는 지금 18번, 여기도 18번 있죠? 그리고 40번, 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37번, 네, 37번 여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37번 중복이었는데, 네, 좀 나왔고요. 그리고 18번, 네, 18번 중복이었는데 나왔고요. 네, 그래서 예, 3수가 나왔고요. 궁하고 끝수는 네, 제가 그 복귀 자료, 엑셀 자료에서 보면서 말씀을 요거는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 37번, 40번, 18번. 네, 이렇게 3수가 나왔고, 이 턴의 추천에서는 지금 40번 한 수가 나왔고요. 12번도 나왔네요. 두 수가 나왔고요. 제외에서는 지금 여기가 다 제외가 됐고, 이쪽에서도 지금 다 제외가 됐습니다. 그리고 지난 회차 복귀할 건데 요거는 조금 이제 펜도 없고 빨리빨리 좀 진행 좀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보시게 되면 6번이 나왔죠. 6번이 나오고, 그리고 지금 그 다음에 40번이 나왔습니다. 6번, 40번, 여기서 18번이 나왔어요. 그리고 40번은 여기 또 있습니다. 그리고 12번을 찾아야 되는데 12번이 지금 없습니다. 12번이 없고, 그리고 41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두 수가 지금 나왔고 보너스 볼까지 했으니까 네, 4.5수가 나왔습니다. 원래 조금 많이 나오는데 이번에는 4.5수가 좀 나왔습니다. 여기까지 봐야겠죠? 네, 4.5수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번대 요거 이렇게 다 해드렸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6번이 나왔고요. 그리고 12번, 18번, 그리고 37번, 40번, 41번. 네, 여기가 조금 약했는데 다른 때보다는, 근데 30번 때 여기가 5번 나와서 여기하고 좀 이렇게 단번대 하고 31번부터 35번까지 나왔어야 되는데 여기서는 좀 출연을 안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궁을 보시면 궁은 제가 1, 3, 6, 8 이제 9를 이제 해드렸었는데 잠깐 여기를 좀 볼게요. 궁에서는 10, 30, 40, 50, 60, 8, 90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추천해 드린 거에서 반은 맞고 반은 좀 틀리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끝수에서는 이제 보시면 끝수에서는 제가 3, 4, 6, 7, 9, 0 이렇게 해줬었는데 나온 거는 이제 3, 4, 5, 5가 안 나왔죠. 6, 7, 9, 0인데 이제 9, 9도 안 나왔고요. 네, 그래서 요것도 지금 반은 맞고 좀 반은 좀 틀렸습니다.
네, 이렇게 본 이상 이제 이번 회차 81회차 이제 보겠습니다. 이 자료는 지금 1호기에서 1호기로 넘어가는 거 중에 이제 전체적으로 다 이제 해놓은 겁니다. 이제 예를 하나 들면 894회차 이게 1호기였습니다. 그리고 895회차 이것도 1호기였습니다. 거기서 이제 여기서 3개 숫자가 나온 거 다음 숫자 이렇게 다 모아놓은 겁니다. 그래서 모아놓은 거로 해서 여기에서 중복으로 된 것만 제가 이렇게 색깔 표시를 지금 중복으로 나온 숫자이기 때문에 색깔 표시를 해둔 거니까 여기 이제 여기는 세 개의 숫자가 나온 거, 그리고 여기서는 6번, 12번이 나온 거, 그리고 여기서는 6번, 18번, 6번, 37번도 나왔지만 한 번만 나왔습니다. 1호기 전체적으로 봤을 때. <clears throat> 그리고 6번, 40번도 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6번, 14번 나왔을 때 중복으로 돼 있는 수에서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그리고 6번, 41번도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중복으로 나온 수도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12번, 18번도 나왔는데 9번, 43번 이렇게 똑같이 중복으로 이렇게 있죠. 그래서 9번, 43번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12번, 37번은 두 번 나왔는데 중복되는 숫자는 없습니다. 그리고 12번, 40번 여기서는 1번, 24번, 20번, 30번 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12번, 41번도 4번이 나왔는데 2, 4, 11, 20, 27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18번, 37번도 3번 나왔는데 1번, 10번, 12번, 19, 21, 40번 네, 이렇게 나왔고 18번, 40번도 좀 나왔어요. 그런데 12, 17, 33 이렇게 중복입니다. 그리고 18, 41 나왔을 때 23번이 중복이고요. 그리고 31, 37, 41을 나왔을 때는 16번 이렇게 한 수만 중복입니다. 그리고 37, 40번도 한 번만 이제 나왔는데 중복은 없겠죠. 그리고 40번, 41번도 지금 한 6번 정도 나왔는데 2번, 3번, 24, 26, 35, 40, 42, 43, 45 네, 이렇게 나왔으니까 제가 여기 보여드린 여기를 숫자 이렇게 해갖고 캡처 한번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도 캡처 한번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캡처해서 좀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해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지금 제가 1, 3, 4, 5, 6, 9, 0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찾아보니 311회가 한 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312회차를 한번 좀 참조하셔갖고 2, 3, 5, 6, 0, 네, 두 개씩 나왔어요. 20, 30은. 그래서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끝수에서는 지금 1, 2, 5, 6, 7, 8, 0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보니까 986회, 네, 한 번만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987회 나왔던 끝수로 참조하시게 되면 2, 3, 4, 5, 8, 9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한번 참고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 구분법입니다. 구분법은 제가 이렇게 다 찾아보니 이제 80회차에서는 이제 이렇게 나왔잖아요. 네, 요 구간별로 나왔는데 요거 찾아보니까 하나, 둘, 셋, 네 번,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혹시나 이제 제가 위에는 이제 많이 나온 거, 그래서 보니까 여기가 이렇게 세 번씩 나왔어요. 그래서 6번부터 30번까지 여기에서 2, 3수 정도를 좀 보시면 좀 좋지 않을까 싶어서 요 구간만 색깔 표시를 이렇게 이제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참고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clears throat> 이어서 이번 회차입니다. 6번 다음에 21, 16, 19, 12 다음에 28, 43, 38, 18번 다음에 39, 33, 18, 37 다음에 31, 11, 34, 40번 다음에 10번, 43, 24, 41번 다음에 12, 27, 34, 3번 다음에 14, 31, 35. 네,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대로 궁하고 끝수 이렇게 있으니까 한번 참고를 한번 해보시고요. 지금 여기는 총 18수입니다. 이번 주에는 여기서 2, 3수 다 나오는 거 아닙니다. 2수에서 3수. 이제 여기서 보니까 31, 34, 43이 두 번씩